자, 렘넌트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어린이 주일 야외 예배로 드려지기 때문에 어, 목사님이 말씀을 따로 녹화하게 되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한 주간 받을 말씀을 어, 간단하게 확인하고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묵상하고 각인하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번 주간에 받을 어, 말씀 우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말씀 제목은 갈보리산의 이정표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주신 성경에서 중요한 언약들이 많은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언약이 바로 갈보리산의 언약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이 언약을 가지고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이 행하시는 말씀 성취의 응답을 누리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성경 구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 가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우리에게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나타나셨어요. 그런데 오늘 이 갈보리산이라는 언약은 어떤 언약이냐? 바로 그리스도는 성경의 예언대로 죽으시고 예언대로 부활하셨어요. 그러면은 왜 갈보리산에서 죽으셔야만 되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는지 오늘 언약을 붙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어떤 언약이냐? 바로 갈보리산의 언약을 붙잡는 거예요. 갈보리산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언약을 우리에게 성취시키셨냐? 바로 나의 과거를 살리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하셨냐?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나를 구원하시는 일을 이루신 거예요. 그걸 보고 나의 과거를 살렸다고 말하는 거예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어요. 다시 살아나게 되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나의 과거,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영세 전부터 완전한 흑암 속에 있었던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갈보리산의 언약을 붙잡길 바랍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아, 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무엇이냐? 바로 나의 과거뿐만 아니고 나의 오늘을 살리신 거예요. 그 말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갈보리산에서 나의 오늘을 살리신 거예요. 이 말은 나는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어떻게 함께 하시냐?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데 내가 걸어가는 길을 인도하고 계세요. 자, 세 번째는 나의 미래를 살리신 거예요. 이 말은 무엇이냐? 내가 원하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나의 꿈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소원하시는 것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원은 무엇이죠? 바로 세계 복음화예요. 갈보리산의 언약이 모든 사람에게 전달되는 거예요. 그래서 렘넌트들 기억하세요. 갈보리산의 언약은 무엇이냐? 바로 나의 과거를 살리고 나의 오늘을 살리고 나의 미래를 살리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갈보리산의 언약을 붙잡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언약은 무엇이냐? 바로 갈보리산의 능력을 누리는 거예요. 갈보리산의 언약 그리고 능력은 무엇이냐? 바로 첫 번째는 참 선지자의 능력이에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니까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은 참 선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갈보리산의 능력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 능력을 내가 가지고 누릴 때 하나님 자녀의 신분의 축복을 누릴 수 있어요. 그리고 참 제사장의 능력이에요. 어떤 능력이냐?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인간이 지은 죄와 저주에서 영원히 해방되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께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요. 어떤 이유냐? 바로 나는 해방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죄와 저주에서 해방되었다. 이 능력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자, 세 번째는 무엇이죠? 바로 참왕의 능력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기억하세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유는 마귀의 일을 무너뜨리기 위해서예요. 마귀의 일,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죽이는 일, 하나님 만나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공격하고 교회를 다녀도 예배에 승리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마귀의 일, 사탄의 권세가 완전히 무너지게 돼요. 렘넌트들이 갈보리산의 능력을 가지면은 이제 마지막에 어떤 언약을 주셨냐? 갈보리산의 이정표를 세울 수 있어요. 갈보리산의 이정표는 무엇이냐? 렘넌트들 기도해 보세요. 이번 주간에 어린이날도 있고 또 쉬는 날이 있는데, 하나님, 나의 가정에 갈보리산의 이정표가 세워지게 해주세요. 이것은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혹시 우리 가정에 복음 받지 못한 가족이 있다, 친척들이 있다 그러면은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우리 집에, 우리 가정 가문에 갈보리산의 이정표가 세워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언제 어떻게 우리 가정이 복음화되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죠? 바로 내가 다니는 학교에 이정표를 세우는 거예요. 흑암 나라의 깃발이 꽂혀져 있는 우리 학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의 깃발을 꽂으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학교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정표, 갈보리산의 이정표가 세워지게 해주세요. 우리 렘넌트들이 친구들을 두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의 이름을 적어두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때 흑암의 세력이 무너지고 빛이 임하고 우리 학교에 그리스도의 깃발을 꽂을 수 있어요. 자, 마지막은 무엇이죠? 나의 학업, 내가 하는 공부에 이정표를 세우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내 힘으로 내 지식과 노력으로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공부하는 거예요. 그때 나의 학업에 빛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학교에서도 공부하고 학원 가서도 공부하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그리스도의 지혜가 나에게 임하도록 기도해 보세요. 이때 나의 학업에 하나님이 증거를 주시길, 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 증거 가지고 친구들에게 또 선생님들에게 증인으로 서는 거예요. 아, 나는 내 힘으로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공부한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오늘 이 세 가지 언약, 갈보리산의 언약, 능력, 이정표의 언약을 붙잡았는데, 자, 이번 한 주간 동안에 우리 렘넌트들이 어, 해야 될 미션이 있어요. 어떤 미션이냐? 오늘 뭐 공과에 보면은 중요한 성경 구절이 나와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육 절을 어, 읽어봐야 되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평소에 <laughs> 말씀을 잘 안 읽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특별히 말씀 미션을 줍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육 절을 읽어보고 어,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셨다고 하는데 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는지 묵상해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기도 미션인데 이번 한 주간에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해 주실 거예요. 어떤 응답을 해주시냐? 내가 붙잡고 기도하는 기도 제목을 응답해 주실 거예요. 그러면 기도 제목을 적어봐야겠죠. 그래서 기도 제목을 최소 한 개, 그리고 세 개까지 적어보세요. 무조건 한 개는 적어보세요. 자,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지를 확인해 보세요. 자, 원래는 말씀 미션, 기도 미션, 그리고 세 번째 전도 미션도 있는데 전도 미션은 다음에 하기로 하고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주간에 말씀 미션, 기도 미션 도전해 보세요.
자, 오늘 하나님이 주신 언약 갈보리산의 이정표를 세워라 이 언약 주셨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주간에 갈보리산의 언약이 나에게 성취되는 한 주간 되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간에는 우리 이렇게 영상을 녹화해서 말씀을 받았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집중해서 이 언약을 기록해보고 다시 한번 묵상해보고 이번 주간에 말씀 성취의 응답 누리는 렘넌트 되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목사님이 기도로 오늘 예배 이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임마누엘 초등부 렘넌트들이 오늘 특별히 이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야외 예배로 즐겁게 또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원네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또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확인하는 시간 가졌습니다. 나를 구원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세계복음화 하도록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 갈보리산의 언약을 붙잡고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성취의 응답을 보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 되게 해주세요. 우리 렘넌트들이 한 주간 동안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고 나의 가정과 나의 학교를 살리는 전도 제자로 서는 모든 렘넌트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렘넌트들 다음 주에 교회에서 봐요. 안녕.